녹화를 하다가 녹화가 날라갔는데 다시 할게요. 아, 이거 제 거예요. 이건 내가, 아, 야!
아, 알았다. 안 죽일게, 진짜.
아, 왜 자꾸 내가,
아, 알았다. 네가 상자 다 해라, 그래.
왜 자꾸 내가 찾은 걸 네가 탐내.
알았다. 나 니거 안 가지고 있지.
님, 저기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야!
이 철검 제 거였어요. 이거 철검 제 거였어요.
철검 가져가라고. 레버 내 거라고.
레버?
주라고.
알았어요. 님, 다이아 도끼 드릴게요.
아, 내 거 주라고.
다이아 도끼 드린다고. 아, 잠시만, 일로 와봐요.
그럼 그것도 내 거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상자 넣을게, 상자 넣을게. 다이아 도끼. 이거 마법부여.
레버도 내 거다.
레버. 이 금검은 원래 제 거였어요.
아니라고.
아니,
금 칼 주라고.
알았어요. 드릴게요. 아, 님 그럼 저 죽이지 마세요.
주라고. 니 죽인다, 씨.
님 약속하세요. 저 죽이지 않겠다고.
죽인다.
죽여서 졌어요. 없네. 더 이상 없나 봐요.
님 이제 죽이지 마세요.
오케이.
이제부터 죽이는 사람 죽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딨어요. 마검 탈출하면 죽이는 거예요. 지금은 죽이기 없기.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마검 찾고 있잖아요. 어우, 님. 저한테 철도끼가 생겼는데?
진짜요?
아, 뻥이에요. 제가 찾았어요. 님, 빨리 레버 달고 갈죠. 아, 전 마검 찾고 있을게요. 더 이상 마검이 없어요.
왜죠? 그냥 갑시다.
저희가 다 털었나봐요.
네, 맞습니다. 레버, 원래 레버를 찾는 건데 우리가 다 털었네요.
아, 님, 저기요?
간단한 점프 맵이랍니다.
아, 저기요, 님.
잠시만요. 여기 있을 것 같아. 안 돼!
제가요? 네, 그냥 죽여드릴까요?
오지 마요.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왜 욕심내가지고.
오지 마요. 아, 야! 다 죽게 생겼어, 미친.
지었댔지.
얘들아.
여기 아니었어.
야, 나 이제 아이템이 하나도 다 사라졌어.
잘 가세요. <laughs> 아유, 욕심.
잘 가라! 3! 아, 죽었다. 야, 아이템이 있어.
뭐야?
아이템이 있어. 야, 죽어도 아이템은 있나봐.
아, 그거 내가.
아, 님.
하느님 감사합니다.
아, 저기요?
역시 하느님은 저를 믿어요.
님, 솔까 그게 없어져야 되니까 버리세요.
예,
아, 솔까 없어져야 되잖아. 없어져야 되니까 버려야지.
이건 원래 인챈트 된 거라서 안 없어져요.
아, 님, 제가 해볼까요? 없어지면 님 다이아 도끼 내놓으셈.
싫어요.
아, 그러면,
없어지면 님 잘못이죠. 왜 저 잘못입니까?
아, 그럼 님이 해보라고 했잖아요.
왜 제가 해버렸습니까?
아, 그럼 사람 궁금하게 만들게.
제가 언제 하지 마세요. 저 진짜 생겼어요. 님 나빠요.
아, 저 나쁜 거 몰랐어요.
몰랐어.
아, 왜 때려?
아, 죄송해요.
너 한번 죽어라.
야!
아, 솔까, 야, 다 왔는데 왜 때리는데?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니 템 다 내놔라.
왜 싫어?
아, 내 칼 내놔라.
칼 내놨다, 그래.
잠시만, 내 템 찾아갈게. 내 템만 찾아갈게.
아, 좀!
내 템만 찾아갈게. 내 템만.
아, 진짜, 씨. 아, 진짜. 아, 좀.
아유, 니 템 다 넣어놨디.
니도 한 대 맞아라.